그게 무슨 소리야. 고등학교를 안 가다니. 엄마가 어떻게든 너 학교 보내줄게. 그런 소리 하지 마.
지금 안 간다는 거지. 앞으로도 공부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내 밑으로 동생만 다섯이야. 엄마 혼자 어떻게 해. 내가 도울게. 같이 해.
3년만 어떻게든 엄마가 버텨볼게. 지금도 충분히 잘 도와주고 있는데 학교마저 안 간다고 하면. 아휴, 이 엄마가 너 보기 미안해서 어떻게 하니?
그런 말이 어딨어. 아빠 먼저 하늘나라 가시고 엄마 혼자 지금까지 어떻게든 우리 먹이고 재웠잖아. 이제 같이 해. 혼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지금도 밤잠 못 자면서.
그래도 배워야지. 못 배우면 엄마처럼 고생해.
배울 거야. 근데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 동생 하나 둘 다 대학 보내고 나서. 그때 나 공부해도 안 늦어. 원래 배우는 건 끝이 없대. 죽을 때까지 배운다는 자세로 살면 되는 거지. 꼭 지금 배워야 한다는 법은 없잖아.
미안하다. 엄마가 좀 더 능력이 있었다면 네가 어린 나이에 그런 고민 안 해도 될 텐데.
엄마, 원래 작년 집안 기둥이랬어. 내가 괜히 큰딸인 줄 알아? 이제 같이 해, 그게 뭐든. 아빠만큼 든든하진 못하겠지만 뭐든 엄마 밑에서 엄마 반찬하는 거 다 배울게. 그러니까 혼자 너무 애쓰지 마.
우리 딸, 정말 고마워. 고마워, 우리 딸.
4년 뒤. 어서 오세요. 이거 환불해주세요.
네? 뭐 때문에 그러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머리카락이 나왔잖아요. 내 더러워서 먹을 수가 있어야지.
언제 사가셨는데요?
언제 사갔는지가 중요해요? 위생관리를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반찬에서 머리카락이 나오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이거 바퀴벌레도 있고 쥐새끼도 돌아다니는 거 아닌지 몰라. 먹는 장사에 이래도 되는 건지.
현정아, 무슨 일이야? 왜 그러세요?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고 내 몇 번이나 말해요. 당장 환불해달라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항상 위생 못 쓰고 하는데. 네, 알겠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거 언제 샀는데요?
그건 왜 자꾸 묻는데요? 그저께 사갔어요. 냉장고에 넣고 오늘 먹으려는데 머리카락이 나와서 더러워 먹을 수가 있어야지.
이번 주 여기 시래기 나물 안 했는데 여기서 산 거 맞아요?
아들, 네가 뭔데? 이 집 아들이야? 내가 여기서 샀다는데 뭐 말이 많아. 네가 봤어? 봤냐고?
이쪽으로 오세요. 환불해 드릴게요. 아니에요, 아줌마. 저 쟤 알아요. 저 밑에 새로 생긴 반찬 가게집 아들이에요. 우리 학교 학생도 아니면서 학교 다니는 척 와서 반찬집 이용하라고 말하는 거 봤어요.
네가 뭘 안다고 그래? 아줌마, 빨리 환불해줘요.
너 나랑 해보자는 거야? 내가 여기 일주일째 매일 와 반찬 사. 이번 주는 시래기 안 했다고. 내가 너희 집 안 가본 거 같지? 너 거기서 반찬 파는데 내가 사기도 했어. 이래도 발뺌할 거야?
에이. 와, 나쁜 사람이네. 깜빡 속을 뻔했네. 그러고 보니 우리 머리카락보다 길었는데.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학생 고마워요. 경황이 없어서 저 학생이 해달라는 대로 해줄 뻔했네. 우리 집 단골 학생 맞죠? 절 기억하세요? 그럼요. 이렇게 키 크고 훤칠한 학생 기억 못하면 이상한 거죠. 자주 와요. 내가 반찬 더 챙겨줄게요. 챙겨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타지에 와서 힘들었는데 엄마가 하는 반찬 맛이랑 비슷해서 덕분에 저 잘 먹고 있어요. 지금처럼만 손맛 변하지 말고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그거면 돼요. 어쩜 학생 말도 예쁘게 하네.
1년 뒤.
세상이 이제 빠르게 변할 거야. 컴퓨터라는 게 보편화되면 손으로 쓰지 않아도 되고 계산도 더 빠르게 하고.
정말? 그런 게 있어? 컴퓨터라는 게 뭔데?
컴퓨터는 내가 원하는 걸 입력하면 그대로 해주는 거야. 물론 지금은 시작 단계라 그게 많은 걸 해주진 못해. 근데 몇 년 안에 할 수 있는 게 점점 많아질 거야. 앞으론 컴퓨터 없이 살 수 없을 정도로.
와, 그러면 엄청 대단한 물건이네? 어떻게 생겼어? 커? 작아?
아직 컴퓨터 본 적 없지? 가만히 있어봐. 내일 시간 괜찮아? 내일 학교에 올래?
학교? 나 서울대생도 아닌데 막 가도 돼?
그럼 내가 데리러 올게. 내일 학교에서 구경하자.
응, 오빠 고마워.
고맙긴. 너랑 같이 이야기하면 나도 즐거워.
고등학교도 못 가고 지난 몇 년 동안 난 반찬만 만들었는데 세상이 그새 빠르게 변하고 있었구나. 형민 오빤 정말 멋있고 좋은 사람이야. 나의 좁았던 세상을 점점 넓혀주는 그런 좋은 사람. 5년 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서운하게 듣지 말아요. 난 사실 우리 아들이 서울에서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당연히 같은 서울대 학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뭐? 학교 앞 반찬 가게 딸? 그래요. 이해한다 쳐요. 그런데 고등학교도 졸업 못했다면서요. 그럼 중졸? 중학교는 제대로 졸업한 거 맞아요? 네, 중학교는 확실히 졸업했습니다. 아이고, 속 터져. 형민아, 너 제정신이니? 결혼이 애들 장난이야? 사랑? 그거 불장난이야. 활활 타오르면 그만이라고. 그러면 그 뒤엔 뭐로 살 건데? 중학교 졸업한 사람이랑 우리나라 최고 대학 나온 네가 무슨 이야기를 하며 남은 생을 보낼 건데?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니?
현정이, 엄마 그런 이야기 들을 정도로 살지 않았어. 각자 자신이 선택한 인생에 충실했어. 그게 난 공부였고 현정인 엄마를 도와 반찬 가게를 했을 뿐이야.
그러니까 비슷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 많잖아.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앞을 본 방향도 다른데 어떻게 백년해로 하겠다는 거니? 아가씨도 그래요. 이 결혼이 가당키나 해요? 당연히 결혼 허락해줄 줄 알고 냉큼 따라온 거냐고요.
엄마, 난 엄마 덕분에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었어. 그런데 현정이는 아니야. 현정이도 형제가 적었다면 공부할 수 있었겠지. 현정이 동생이 몇 명인 줄 알아? 무려 5명이야. 그 5명 뒷바라지 하려고 엄마 돕는 걸 선택한 거야. 내가 서울에서 공부할 동안 현정인 엄마를 도와 반찬을 만들었어. 벌써 엄마 손맛을 낼 줄 안다고. 현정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게 엄마한테 무시당할 이유가 될 수 없어. 엄마가 결혼 허락 못한다 해도 난 할 거야. 이해 못하겠음 결혼식 안 와도 돼.
형민아, 엄마한테 그런 말이 어딨어.
아가씨, 미안해요. 동생들 뒷바라지 하느라 공부 포기한 줄 몰랐어요. 내가 내 마음대로 생각해서 말한 거 사과할게요. 우리 아들이 그렇게 말할 정도면 내가 아직 알지 못하는 좋은 면이 많은 거겠죠? 결혼해요, 해. 반대하다간 아들 못 보고 살겠네요, 내가.
3년 뒤. 이제 와? 오늘도 많이 늦었네. 아직 저녁 못 먹었지? 이리 와. 내가 당신 좋아하는 반찬 해놨어.
역시 내가 결혼 하나 진짜 잘했다니깐. 당신도 오늘 쌍둥이 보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 시간까지 나 안 자고 기다린 거야? 고마워. 나 진짜 당신 덕분에 힘 많이 나.
난 항상 당신이랑 이야기하는 이 시간이 좋으니까. 진짜 당신이 몇 년 전에 말했던 대로 이젠 컴퓨터가 드라마에도 너무 당연하게 나오는 거 있지? 진짜 신기해. 당신은 미래를 볼 줄 아는 사람 같아. 이렇게 똑똑하고 멋진 사람이 내 남편이라니. 나 정말 복 많이 받은 것 같아.
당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내가 더 용기 나고 더 잘하고 싶은 거 알아? 두고 봐. 이제 시작이야. 형도 이번 내가 밀고 있는 개발 좋다고 동의했고 이게 끝나면 한 단계 더 도약할 거야.
또? 지난번에도 그렇게 말하곤 사람 더 뽑고 그랬잖아. 그렇게 된 지 아직 1년도 안 된 것 같은데?
내가 뭘 했어. 앞으로 컴퓨터 사업 관련해서 빠르게 변할 거랬지? 아직 멀었어.
그래도 혼자 고생하는 게 아니라 아주버님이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는 거 너무 좋다.
맞아. 그래도 믿을 사람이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더 개발에 집중할 수 있고.
이제 어서 밥 먹어. 이야기하느라 국 다 식었다. 다시 데워줄게. 일주일 뒤. 네? 무슨 말이세요? 형민 씨가 뭘 어쨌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겠다. 나도 전화 받고 오래서 왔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린지. 형민이가 뭘 어쨌다고?
신사옥 올리는 데서 떨어졌대요. 떨어지면서 바닥에 날카로운데 그대로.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만.
<laughs> 왜? 그 늦은 시간에 왜 형민 씨가 아직 지어지도 않은 신사옥에 가다녀? 왜요? 왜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재수씨. 직원들한테도 물어보니 아무도 모른다고 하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니? 회사 새로 지어서 키운다더니 이렇게 되면 어떡하라고. 아직 애들도 어린데, 아유, 세상에. <laughs> 아니죠. 경찰은 뭐래요? 아닐 거예요. 형민 씨가 스스로 떨어질 일 없어요. 항상 늦어도 집에 와 밥 먹는 걸 좋아했던 사람인데 그럴 일 없어요. 수사해야 해요.
재수씨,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경거망동하지 말아요. 내가 장례 끝나고 나면 정리되면 알려줄게요.
아주버님은 알고 계세요? 뭔데요? 왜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건데요?
저도 알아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며칠만 더 기다려보세요.
3일 뒤.
그 정도면 많이 배려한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안 띄는 곳에서 쥐 죽은 듯이 살아요.
말도 안 돼요. 형민 씨가 그런 일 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아주버님이 더 잘 아시는 거 아니에요?
재수씨, 형민이랑 몇 년 살았어요. 그래봤자 몇 년이죠. 전 형태랑 30년 넘게 봤어요. 그런데 그놈이 뒤통수 칠 줄 알았겠어요? 더 잘 아냐고요. 이번에 확실하게 알았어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그놈이 회사 기밀을 빼돌릴지 누가 알았냐고요?
아주버님, 이건 모함이에요. 누가 분명 형민 씨 자리를 넘본 걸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주버님이 그러시면 안 되죠. 그 사람 억울해서 눈 어떻게 감아요?
재수씨, 정신 차려요. 그 새끼가 회사 기밀 빼돌린 정황 다 포착되었다고요. 회사에 애착? 그런 게 있는 놈이 그래요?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그 많은 직원 다 등졌던 놈이라고요. 내 그래도 동생이라고 정이 있으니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거예요.
아주버님, 아니에요. 형민 씨 그럴 사람 아니라고요.
아니던 기던 이제 저한테 중요하지 않아요. 이미 모든 정황은 형민이가 회사 기밀 빼돌렸다는 거고 그걸 감당하기 어려워서 스스로 뛰어내린 거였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책임을 재수 씨에게 묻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영권이든 뭐든 다 내려놓고 떠나요. 다신 찾아오지도 말고. 얼굴이라도 비추는 날엔 형민이가 회사에 입은 피해 고스란히 재수 씨한테 물을 테니 그런 줄 아시고요.
이틀 뒤. 다시 산동네네. 다신 여기 안 돌아올 줄 알았는데.
엄마, 이제 우리 여기서 살아야 해? 와, 놀러 온 것 같다. 우리 이제 한 방에서 같이 자는 거야? 야호, 혼자 자는 거 심심했는데. 난 좋아. 뭐야, 같이 자야 해? 난 엄마랑 자는 건 좋은데, 정태랑은 너 내 옆에 오기만 해. 내가 왜 너 옆으로 가냐? 난 엄마 옆에 딱 붙어 잘 거야. 그래, 그래. 엄마가 우리 가운데 자야 해. 알았지?
그래, 그럴게. 눈치가 빤해서 그런가. 싫을 텐데 한 번도 왜냐고 묻지를 않네. 그래, 내가 정신 차려야지. 이제 이끌어줄 형민 씨는 없어. 내가 헤쳐가야 해. 근데 형민 씨, 난 아무것도 모르겠어. 당신이 그러지 않았다는 거, 그거 하나는 확실한데 뭘 어떻게 당신 결백을 밝혀야 하는지. 나 울지 않고 잘 살게. 그러니까 당신이 알려줘. 내가 살아야 할 방향. 그리고 당신이 안 그랬다는 걸 증명할 방법. 알았지? 일주일 뒤. 어디서 이렇게 전화가 울리지? 설마 형민 씨 전화? 아, 내 정신 좀 봐. 아직도 핸드폰도 안 끊고. 그런데 어디서 전화가... 아직 이 사람 떠났다는 걸 모르나? 여보세요? 사모님? 사장님 사모님 맞으시죠? 네, 맞는데 왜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만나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오셔야 해요. 알았죠? 네, 알았어요. 잠시 뒤. 아무도 모르는 거죠? 네, 아이들한테도 말 안 하고 왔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세요? 사모님, 죄송해요. 사장님이 안 그러셨다는 거 아는데 나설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 사람이 그런 일 할 사람이 아니죠. 근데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쉬쉬해요?
그게 조심스러워서요. 저희도 알고 나서 무섭고 두렵고 어떻게 가족끼리 그럴 수 있나. 어떻게 말해야 하나, 어째야 하나. 저희도 방법이 없었어요. 가족이라면, 설마 아니죠? 생각하시는 그분 맞아요. 부사장님. 말도 안 돼요. 아주버님이 왜 형민 씨랑 사이좋게 회사 잘 운영하고 있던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단 한 번도 부사장님은 회사에 진심을 다하신 적 없으세요. 마음도 실력도 능력도 없으셔서 항상 회사에 손해만 입혔죠. 분명 잘 지낸다고 했는데. 사장님은 그래도 형인데 회사에서 나가라는 소리를 하고 싶어 하지 않으셨어요. 저흰 회사 이미지 실추하고 손해만 끼치니 당연히 부사장님을 내보내야 한다고 했고요. 그러면 아주버님이 형민 씨한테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개발이 문제였죠. 사장님이 낸 아이디어는 우리나라는 물론 미국 전역에도 큰 방향을 일으킬 수 있을 정도로 혁신적인 거였거든요. 개발도 거의 끝나가서 출시만 앞두고 있었는데 아주버님이 경쟁사의 거액을 받고 정보를 누출시켰어요. 저희보다 일주일 빠르게 시중에 나오면서 저흰 그 피해를 고스란히 입게 됐죠. 맙소사, 전 그것도 모르고. 부사장님과 어떻게든 같이 가고 싶던 사장님이셨는데 더 이상 어쩔 수 없다는 걸 아셨어요. 담판을 지으려고 생각하셨는데 그때 마침 부사장님이 만나자고 하셨어요. 저희가 옆에서 다 들었거든요. 아직 건물이 완성되지도 않은 신사옥 공사 현장으로 불러서 저희가 같이 가겠다고 했는데 그때 그 일이 난 거예요. 사고였겠죠. 아니에요. 고의였어요. 아주버님이 형민 씨를? 말도 안 돼. 처음엔 밀치며 몸다툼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장님 뒤쪽이 완성되지 않은 벽 쪽이었고 있는 힘을 다 주어 밀었다는 건 고의죠. 저흰 밑에서 보다가 놀라서 동영상도 찍고 그랬는데 나설 수가 없었어요. 왜요? 왜요? 바로 신고했어야죠. 그랬으면 그 사람이 그렇게 억울하지 않게 눈 감았을 거잖아요.
사장님이 떨어지고 놀라서 아무 소리 못하고 서로 쳐다보는데 회사에서 단체 문자가 왔어요. 사장님이 회사 기밀을 빼돌렸다고요. 산업 스파이로 모든 증거 확보했으니 가까이 가는 사람도 엄중에 처할 거라고. 죄송해요, 사모님. 저희가 그러면 안 됐는데. 저희도 무섭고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랐어요. 그럼 그 모든 건 아주버님이 다 꾸미고... 네. 사장님 핸드폰에도 증거가 있을 거예요. 그 핸드폰 찾으려고 혈안이셨는데 다행히 사모님이 가지고 계셨네요. 그거 잘 가지고 계세요. 저희도 증거 다 모았어요. 법정에서 만나요. 사장님, 억울한 거 풀어드려야죠. 늦어서 죄송해요, 사모님. 아니에요. 그 사람 억울한 거 풀어주려고 위험 무릅쓰고 나서준 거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사장님이 저희에게 어떤 분이신데요. 당연히 억울한 거 풀어드려야죠. 몸 조심하세요, 사모님. 네, 법정에서 뵐게요. 조심하세요. 2개월 뒤. 어머니, 웬일이세요? 이런 누추한 곳까지 다 오시고.
미안하다. 마음 아직 안 풀린 거 이해한다.
이제와 절 이해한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소리 하시려고 온 거예요?
그런 매정한 소리가 어딨어. 형민이 떠났어도 정희 정태가 누구 핏줄인데 가족끼리 안 보고 살 거야?
가족이요? 저나 저희 정태가 어머님한테 가족이긴 했어요? 그럼 왜 형민 씨 먼저 떠나고 나서 저 무일푼으로 쫓겨날 때 모른 척 하셨어요? 어머님도 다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 아주버님이 형민 씨한테 하려고 했던 일.
오해야. 어떤 부모가 자식 먼저 보내는데 동의하겠어. 몰랐어. 정말 몰랐어.
그 말을 믿으라고요? 장례 치를 때 유일하게 울지 않던 단 두 사람. 그게 바로 아주버님과 어머니였어요. 그런데 이제와 미안하다, 가족인데 안 보고 살 거냐고요? 가세요! 더 계셔봤자 제 입에서 좋은 소리 못 들으세요. 그래도 형민 씨 어머님이셨으니까 어머님께 험한 소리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지 말고 화 풀어, 응? 너야 나 안 보고 살면 그만이라지만 난 어떡하니?
어떻게 하다뇨? 자식 둘인데 한 놈은 먼저 떠나고 한 놈은 감방 가서 콩밥 먹고 있고. 살아있는 놈이라도 사람 구실하게 해줘야지. 안 그러니? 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합의해줘. 형태랑 합의해줘. 형민이 먼저 간 건 안타깝지만 이미 떠난 사람이잖아. 산 사람은 어떻게든 살아야지. 안 그래? 너도 자식 있으니까 알 거 아냐. 어?
피는 못 속인다더니 아주버님이 어머님 닮아서 그랬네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그 사람이 그렇게 몰상식하고 파렴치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돈에 눈이 멀어 형제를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이기적이고 사람 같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딱 어머님이 그러네요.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사람 같아야 말하지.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니? 내가 사람 같지가 않다는 거야? 너 말 다 했어?
더 할까요? 원하시면 더 해드릴 수 있어요. 어차피 어머님 안 보고 살 거 뭐가 아쉬워 제가 말 아끼겠어요? 애들 올 시간이라 혹시라도 말 길어져서 애들한테 안 좋은 꼴 보일까봐 제 딴엔 참는 건데 끝까지 가야 어머님 속이 풀리신다면 해야죠.
내가 오늘은 애들 온다니까 간다만 너도 자식 가진 부모로서 생각해봐라. 그럼 내 맘 알 거다.
그날 저녁. 우리 미국 갈까?
미국? 여행 가는 거야? 나 자유의 여신상 있는 뉴욕 가보고 싶었어. 몇 박 며칠? 학교에 현장합수 신청서 써내야 하거든. 아싸! 맨날 친구들만 여행 가는 거 부러웠는데 드디어 우리도 가는 거야? 근데 엄마, 미국 가려면 비행기표 비싼데? 우리 돈 없잖아.
우리 돈 많아. 아빠 일 잘 해결됐거든.
정말? 아빠 그렇게 한 사람 잡았어?
응, 잡았어. 아빠가 그런 일 할 사람 아니잖아. 아빠 그렇게 만든 사람 잡아서 감옥에도 넣었고 아빠 회사도 찾았어.
우와, 그러면 이제 우리 부자 되는 거야?
부자야. 그래서 미국에 여행 가는 거 아니야. 어느 지역을 가든 거기서 너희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쭉 몇 년 있을 거야. 그러니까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유 있게 생각하자.
회사는? 회사는 어떻게 하려고?
조그만 게 벌써 아빠 회사 걱정해? 회사는 전문 경영인한테 맡길 거야. 엄마가 뭘 알아야지.
그럼 엄마도 우리랑 같이 가서 공부할 거야? 아빠가 엄마 영어 선생님이었는데 이제 미국 가면 엄마도 우리랑 같이 배워야겠다.
너희랑 같이 배우고 틈틈이 여행도 다니고 그럴 거야. 이제 그렇게 살자, 우리. 그 후, 미국에서 대학까지 졸업한 아이들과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잠시 떠나고 싶었지만 역시 제가 살아야 할 곳은 우리나라더라고요. 아들은 아빠 회사를 이어 운영하고 싶다는 꿈을 가졌거든요. 컴퓨터 전공도 하고 다양한 수상 이력도 쌓더니 실력으로 당당히 남편 회사에 입사한 거 있죠. 어찌나 대견하고 기특하던지 요즘 정말 행복한.